우리는 수아
할머니예요.
짝짝짝짝.
<laughs>
수, 놀, 티, 비, 널, TV.
수아야.
응, 왜?
자, 이게 뭘까요? 내려와봐. 자, 이게 뭘까?
어? 동전 티슈 아니야?
맞아, 이건 동전 티슈야. 자, 이런 거를 동전 티슈라고 하는데 오늘은 동전 티슈 쌓기 놀이를 해볼까?
쌓기 놀이?
자, 오늘은 동전 티슈를 가지고 놀이를 한번 해볼 거야. 자, 동전 티슈 놀이를 하려면 자, 이런 동전 티슈가 있어요.
한 개가 떨어졌어요.
이런 동전 티슈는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많이 팔아요.
와!
그래서 이런 티슈, 그 다음에 자, 요런 자, 매직도 필요해요.
티슈.
매직. 그 다음에 요런 물이 필요하고요.
배드너트로 한번 해볼까?
자, 그리고 스프레이가 있으면 스프레이에다 물을 담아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아요. 동전 티슈는 자, 요술쟁이 같은 거야, 수아야.
맞아.
자, 한번 수아가 한번 여기다가, 아, 그래.
여기 깔고 해야 되지 않을까?
수아가 여기다 티슈 한번 넣어볼까? 아무거나 여기다 넣어봐, 컵에다가. 어떻게 변하나? 우와! 우와! 와, 이게 지금 티슈가 엄청 부풀어 오르죠? <laughs> 꺼내려고 그러지 말어. 자, 이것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작았던 게 이렇게 크게 부풀어 올라요.
이렇게 변했어요.
그래서 아주 커지지요.
<laughs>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용해서 놀이를 시작할 거예요.
네.
자, 우리 한번 그러면 티슈 놀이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 봄이지. 봄이니까 봄에는 어때? 씨앗을 심어 우리가 있지. 이렇게 씨앗을 심었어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뭐?
저희 집 앞에 벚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맞아. 그래서 봄 되면 여러분 이렇게 씨앗을 많이 심지요.
네.
봉숭아 씨앗도 심고 봉선화도 심고 여러 가지 하는데 이렇게 씨를 뿌릴 거예요. 씨를 뿌리면은 어떻게 될까? 싹 씨를 뿌리고 꽃꽃물을 찍었죠.
싹 씨를 뿌리고 꽃물을 찍었죠.
하룻밤 이틀밤
밤 이틀 밤 네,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오드득 싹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 싹이 났어요.
싹이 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꽃이 피고 그러지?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키 차이가 달라. 할머니 근데 이게 키 차이가 달라. 꽃이 커야 되는데 왜 이게 커?
<laughs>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 한참
아니면 이거를 아예 이렇게 세 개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아야 보면은 수아가 여기다 한번 물을 한번 뿌려줘 볼까?
알았어. 씨씨 씨를 뿌리고 무
그렇지. <laughs> 정신 차려.
<laughs> 물을 씨를 뿌리고 또 물을 주었죠.
씨를 뿌리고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이틀밤 꽃이 폈어요.
싸요.
와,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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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다 쓰러졌어.
이게, 와, 이게 점점 부풀어 올라서 <laughs> 이렇게 씨앗이 자라고 잎이 자라고 이렇게 꽃이 폈어요.
그리고 꽃이 계속 폈어요.
네, 맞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데 요거를 얘네들이 이렇게 자꾸 쓰러지니, 그지? 자, 여러분 요거 할 때는 지금 저희가 이거 하나, 둘, 세 개를 했는데 한 개씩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쓰러지지 않고 자, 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 할 때 수아야 어떻게 하냐면 한 개짜리가 어디 갔지? 여기다가 씨앗을 수아가 그려봐.
무려?
이것처럼 자, 매직을 사용해서 여기다가 씨앗을 하나 만들고 이렇게 매직으로 이렇게 씨앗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매직을 사용. 아, 여기다. 나
이렇게 씨앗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잎이 난 거.
뚜껑 어디 갔지?
자, 여기 있어. 자, 잎이 났어요.
나도 이쪽.
자, 잎이 이렇게 하고 줄기 있죠? 줄기는 요 밑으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나는 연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할머니는 분홍색 꽃을 한번 그려볼까? 자, 꽃도 꽃이 폈어요. 이렇게 꽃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다 이렇게 줄기 밑으로, 줄기는 이렇게 밑으로 해주면 돼요.
아, 이거를 여기 놓으면 어떡해. 여기 놔야지.
아무데나 놓으면 어때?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다가 한번 자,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물을 슈 붓고 수아가 여기다 한번 올려볼까? 아, 꽃을 안 그렸어, 수아가?
오, 너무 예쁘게 그리는데?
동그라미야.
그렇지. 우리 같이 수아야 씨부터 한번 심어보자. 자, 씨 한번 시작.
씨, 씨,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어, 어, 어,
이틀밤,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싹싹 싹이 났어요. 또 또 물을 주었죠.
정우야!
정우야!
여러분, 우리 정우가 깼어요. 일어났어요. 여러분, 우리 정우가 일어났어요.
으쌰. 자, 우리 자, 씨앗도 그리고 그 다음에 새싹도 그리고 꽃도 그리고 그러자. 자, 여기도 자, 있어. 할머니가 그려놓은 거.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우리 한번 해보자. 자, 시작.
씨, 씨, 씨를
뿌리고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싹싹 싹이 났어요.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오, 꽃이 폈어요. 와, 근데 수아야 이렇게 꽃이 폈는데 여기에 할머니가 와, 아까 우리 색칠했지. 그런데 자, 애벌레를 하나 만들어 보자. 수아가 여기다 애벌레 얼굴 하나 그려줘 볼까?
애벌레?
응.
얼굴을?
얼굴을 하나 그려주세요. 자, 애벌레 얼굴 그렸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 꽃도 폈고 잎도, 자, 잎도 났지? 자, 그럼 우리 여기다 애벌레를 한번, 그쵸? <laughs> 왜 자, 얘네들이 물이 많아야지만 잎이 피고 꽃이 피지. 그런데 여기다가 애벌레를, 자, 애벌레를 한번 넣어보자.
넣어보자.
아니, 이렇게 애벌레를 넣어보자.
넣어보자.
자, 그래서 물을 여기다가 버블이 한번 부어보자. 슈. 와, 움직인다. 수아야. 자, 이것도. 와, 점점 점점 커지네. 저거 봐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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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자, 그런데 수아야, 여기다가 할머니가 우리 수아가 정우가 빨리빨리 컸으면 좋겠어서 할머니가 여기다가 수아를 하나 만들어 왔어.
우와.
자, 수아는 점점 점점 키가 커져요.
나랑 완전 똑같아.
자, 정우도 누나 옆에서 점점 점점 컸으면 좋겠어요.
파란색 제자 한번 만들어보자.
우와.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도 있지만 할머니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여기다가 칼로 안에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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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요걸 끼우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C, C, C를 그리고 꼭꼭 물을 지었죠.
<laughs> 내가
와, 누나는 여기가 있어. 하룻밤 이틀밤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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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폈어요 하고, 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돼요.
<laughs> 없어. 없어. 여러분! 물감이 다.
물감을 다 써버렸어. 아이고.
<laughs>
수아야, 자, 놀이를 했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런데 수아는 이렇게 짜는 놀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 놀아봤어요.
오.
그럼 안녕!
네. 네, 안녕.
다 놀자! 자, 널 TV.